이거 보이시나요? 꾸지뽕나무입니다. 꾸지뽕나무 좀 멀리서 볼까요? 꾸지뽕나무에 나무에 껍질을 벗기고 이렇게 흙을 이렇게 쌓아놨거든요. 그랬더니 뿌리가 이렇게 났어요. 나무도 살아있고요. 한번 봐보시죠. 이 나무에 <laughs> 이제 이것을 잘라서 심기만 하면 되겠죠? 가시 없는 꾸지뽕입니다. 이렇게 번식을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자세한 것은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